안녕하세요. 오늘은 재개발 진행 속도나 궁금한 내용을 도대체 어디서 확인해야 할지 답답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오늘은 그 답답함을 조금이나마 해소해 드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서울시와 구청의 공식 자료를 기준으로 재개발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느 단계까지 와 있는지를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서울시 도시계획위원회 통과부터 입안 제안까지 재개발은 수많은 이해관계와 협의 산물입니다. 지난 수년 동안 마포구청과 서울시를 발로 뛰며 교육받고 취재한 보도자료와 서울시와 규제 발굴단 활동에도 참여해 현장에서 느낀 불편이나 행정과정 속에서 드러나는 이른바 그림자 규제가 있다면 직접 제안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재개발 현장에 바로 적용해 속도를 낸다거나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만들기에는 현실적으로 한계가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제도는 있고 취지는 좋지만 재개발이라는 영역은 단순히 규제 하나를 풀었다고 곧바로 속도가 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신속통합기획을 취재하면서 현장에서 교육을 맡은 교수님으로부터 인상적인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해관계인들과 담당 공무원들 역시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사연이 많다는 것입니다. 법과 절차, 민원과 책임, 그리고 행정의 한계 사이에서 누구 하나 마음대로 움직이기 어려운 구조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이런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면 왜 재개발이 더딘지, 왜 말처럼 쉽게 풀리지 않는지 계속 답답한 맘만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재개발을 바라볼 때는 속도를 재촉하기보다는 지금 어느 단계에 와 있는지, 행정이 실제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현장의 경험과 공식 자료를 바탕으로 재개발의 현실적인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마포구 내 열다섯 개의 역세권 재개발 구역 중에 가장 눈에 띄는 행보를 보이는 곳, 바로 신수동 삼공일의 일 번지 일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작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주민 공람을 마치고 구역 지정까지 약 육 년 기간이라는 것이 걸리고 있습니다. 이제야 겨우 시작인 셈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속도의 기술이 있습니다. 문제를 최소화하며 협의를 이끌어낸 것이 그나마 단축한 비결입니다. 그렇다면 왜 신수동 삼공일의 일 번지는 그나마 빠른 편일까요? 이 지역의 가장 큰 특징은 반대가 심한 필지들을 과감하게 제척하고 구역계를 조정했다는 점입니다. 모든 필지를 끝까지 끌고 가지 않았고 민원이 반복되는 구간은 현실적으로 제외하는 선택을 했습니다. 재개발은 모두를 만족시키는 사업이 아닙니다. 대신 문제를 최소화해야 속도가 납니다. 신수동은 이 선택을 했고 그 결과가 약 육 년이라는 기간이 기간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진행 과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사일 제일 차 마포구 도시계획위원회에서 조건부 동의로 통과됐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는 개발행위 제한 공고가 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까지의 주민 공람 기간을 마쳤습니다. 사업명으로 광흥창 역세권 장기전세주택 도시정비형 재개발 정비구역 지정 및 정비계획 결정안으로 통과됐습니다. 이 모든 내용은 서울도시공간 포털을 통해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꼭 짚어야 할 결론이 있습니다. 민원을 최소화하고 협의를 잘해도 재개발 준비 기간만 최소 육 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이 지역은 약 육백 세대의 규모의 중형 아파트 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만약 단지가 더 크고 이해관계자가 많고 반대 민원이 더 많다면 시간은 훨씬 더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구역계를 바꾸는 순간 행정 절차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몇 년은 더 늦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몇 차례 바뀐 결과가 서울도시공간포털의 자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년을 마포구 재개발 현장의 추진준비위원장들과 기존 조합장들을 만나 진행되고 있는 현장의 소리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구청과의 협의와 주민 반대 민원 최소화된 지역은 진행이 빠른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광흥창 역세권 신수동 삼공일의 일 번지 일대 재개발 사업 개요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업 면적은 만 오천칠백삼십사 점 구 제곱미터로 이 일대는 신규 주거단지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이십팔 세대, 최고층수는 삼십삼 층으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중대형 규모의 역세권 아파트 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건축물 배치도를 보면 단지가 육 개 동으로 총 구성되어 있고 북쪽과 남쪽 경계를 따라 길게 배치되는 형태입니다. 최고 삼십삼 층에 이르는 초고층 주거타워 여러 동의 고층 건물이 들어서면서 광흥창역 일대의 스카이라인을 새롭게 형성하고 지역 내 랜드마크 역할을 할 가능성이 보입니다. 입지 조건도 강점입니다. 광흥창역 육 호선과 인접한 역세권 단지로 대흥역까지도 도보 십 분 내 접근이 가능하며 두 개의 생활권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는 교통 편의성이 높은 주거 환경이 될 것입니다. 주변 생활 환경도 우수한 편입니다. 신석초와 신수중, 강성중고등학교, 숭문고등학교가 인접해 있어 교육 환경은 마포구 내에서도 좋은 입지로 평가됩니다. 대흥역 학원가까지 도보 십 분 거리로 교육 수요를 충분히 흡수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홍대, 서강대, 연대, 이대 등 서울 서부권 주요 대학들과 가까워 젊은 주거 수요와 안정적 임대 수요를 함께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신수동 일대는 한강 조망이 제한적인 점은 좀 아쉽지만 그만큼 역세권 신축 아파트로서의 실질적인 주거가치와 미래 수요 측면에서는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광흥창 역세권의 미래 가치는 강 건너 대규모 개발 계획과도 연결됩니다. 용산이 서울의 새로운 중심 업무지구로 성장하게 되면 고소득 전문 인력의 주거 수요가 대거 발생하게 됩니다. 여기에 광흥창역은 향후 서부선 경전철 개통이 예정돼 있어 더블 역세권이 형성되는 시점과 맞물려 추가적인 가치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서울 도시공간 포털 이른바 서울 플랜 기준으로 살펴보면 마포구에서 진행 중인 역세권 사업은 총 열여덟 곳, 세 곳은 지역주택조합, 나머지 열다섯 곳은 올해 오월 기준으로 역세권 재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마포구 전체로 보면 재개발 현장은 총 백사십사 곳에 달합니다. 이 모든 지역이 같은 행정 절차 안에서 움직이는 경쟁자라고 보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공무원 인원은 한정돼 있고 동시에 수많은 구역을 빠르게 처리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각 사업은 법과 절차에 따라 하나하나 협의를 거쳐야 하고 조합 내부 사정에 따라서도 진행 속도는 크게 달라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변수는 구청, 구청의 정책 방향입니다. 주택 공급에 대한 기조를 서울시 정책과 얼마나 적극적으로 맞추느냐에 따라 행정 속도에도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서울시와 마포구청을 중심으로 역세권, 신속통합, 가로주택정비사업, 모아타운 등 다수의 지역에서 공람 공고가 나온 것을 공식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람 공고는 조합원들이 체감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진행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답답함을 느끼는 조합원들에게 현재 사업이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행정 절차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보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최근에는 구청의 행정 문턱이 이전보다 낮아지면서 순조로운 진행을 위한 협의가 더욱 중요해지는 시점으로 보입니다. 다만 서울시 입안 제한 단계에서 정비구역 지정 이르기까지 여전히 상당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실제 사례를 기준으로 보면 구역 지정까지 최소 약 육 년이란 기간이 소요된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포구 신수동 삼공일의 일 번지 일대 광흥창 역세권 재개발 사례는 이 같은 행정 속도의 현실을 가장 잘 보여주는 기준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 단톡방과 사무실 상담을 통해 저는 한 달에 약 천여 명의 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선거철 정치인들이 만나는 유권자 수보다 많을 수도 있는 숫자입니다. 그만큼 현장의 분위기, 이른바 밑바닥 민심을 가까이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재개발 상담을 하다 보면 집집마다 사연이 다르고 상황도 모두 다릅니다. 농담처럼 남의 집 젓가락이 몇 짝이 있는지까지 알게 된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재개발 부동산은 일반 아파트와는 분명히 다릅니다. 형태도 다르고 이해관계도 복잡하며 각 구역마다 전혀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답답해 하시는 조합원 분들과 수요자분들께서 재개발과 관련해 가장 많이 묻는 질문은 늘 같습니다. 첫 번째, 언제 될까요? 두 번째, 어디가 빠를까요? 세 번째, 어디가 될까요? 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제 대답은 항상 같습니다. 신수동 삼공일의 일 번지 일대 광흥창 역세권 재개발의 진행 속도를 보시라는 겁니다. 서울시 공식 자료와 마포구청 공람 공고처럼 확인 가능한 행정 기록을 차분히 따라가다 보면 재개발은 결코 예측 불가능한 영역이 아닙니다. 오히려 투자 시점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의 문제에 가깝습니다. 수년간 재개발 현장을 직접 다녀본 결과 투자 관점에서 볼만한 지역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다만 상담을 오시는 분들께 모든 정보를 다 전달할 수는 없고 또 그 내용을 그대로 믿지 않으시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구청 홈페이지 공고나 서울시 도시계획 공람 공고를 직접 확인하지 않는 한 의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마포구에는 현재 재개발 진행 중인 곳이 백사십사 곳이 있습니다. 그 자체로도 방대한 부동산 정보가 축적돼 있는 지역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마포구 재개발 현장과 인근 아파트 시세를 비교해 실제 투자 판단에 참고가 될 수 있는 정보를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마포구 부동산 투자 계획이 있으신 분들께 조금 더 깊이 있고 정리된 자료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마포구 신속통합 선정구역과 현재 선정을 기다리고 있는 지역들에 대한 정보를 차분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